가지를 요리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하죠. 오늘은 깐풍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어, 기름은 좀 많이 들어가지만은 <laughs> 정말 맛있어요. 가지를 깨끗이 씻어서 꼬다리 따시고요. 삼 등분으로 먼저 좀 잘라줄게요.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썰어주세요. 향신채가 좀 들어가줘야 되니까 대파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흰대만 쓸게요. 흰대가 음식할 때는 단맛을 많이 내주거든요. 애기들이 먹을 거면 몰라도 청양고추는 꼭 넣어주세요. <laughs> 저는 좋아해서 청양고추 두 개 넣을 거거든요. 홍고추도 색감 때문에 넣는 거니까 홍고추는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. 썰어두신 가지를 이렇게 좀 날랄하게 펴주신 다음에 고운 소금 살짝 뿌려주세요. 젊은 분들 가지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. 그런데 가지 튀긴 거 깐풍 스타일로 해놓으면 되게 좋아하시고 잘 먹거든요. 예, 자, 이렇게 해서 잠깐 수분 좀, 좀 나오게 절여둘게요. 자, 오늘은 계량 숟가락을 사용할 거예요. 이게 밥 숟가락보다 조금 양이 더 많아요. 간장 한 큰술하고 반 정도만 더 넣었어요. 일 점 오 큰술. 그 다음에 설탕 한 큰술 넣으시면 되는데 저는 알룰로스로 한 큰술 반을 넣었어요. 그 다음에 미림 한 큰술 넣었어요. 중식풍에는 꼭 들어가줘야 되죠. 감칠맛 때문에도 굴소스 한 큰술, 물 하나, 둘, 물 세 큰술 잘 섞어주세요. 이십 분 정도 절여놨더니 수분이 이렇게 <laughs> 많이 나왔거든요. 비닐봉지에 넣어줄게요. 여기에 감자 전분 두 숟갈 반 정도예요. 넣어줄게요. 수분 때문에 감자 전분이 겉에 묻었거든요. 자, 후라이팬에 아보카도유를 <laughs> 넉넉하게 한 세 큰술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넉넉하게 두르시고 이렇게 튀기듯이 구우시면 돼요. 앞뒤로 뒤집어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잘 됐거든요. 자, 이렇게 됐으면은 이렇게 덜어놔 주시고요. 전부 남은 가지가 얼마 안 되니까 기름 한 번 더 둘러주시고, 인덕션은 열원이 가운데만 오잖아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를 써요. 다 됐어요. 기름이 정말 많이 들어가요. 기름 쬐끔 두르고 마늘 한 큰술, 다진 대파도 넣어주세요.
<laughs> 얘가 자글자글 끓을 때, 자, 끓어오르죠? 자, 이때 바로 가지를 투하. 자, 빠르게 섞어주세요. 불 다시 올리고 빠르게 소스에 버무려 주실 때 <laughs> 청양고추, 홍고추 다 됐어요.